할렐루야. 오늘도 귀한 예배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또 이 층에서 일 층에서 함께 예배 드리고 있는 우리 성도님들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 사람들과 좀 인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이 시간에 한 번 더 인사할 텐데요. 이렇게 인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은 소중합니다. 네, 네, 오늘도 사랑하고 축복하며 소중한 여러분들과 함께 예배를 드릴 수 있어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말씀 전에 한 얘기를 좀 하나 하고 어, 말씀에 들어갔으면 좋겠는데요. 어, 제가 이제 점심시간에, 주일날 점심시간에 밥을 좀 적게 먹습니다. 네, 일부러 적게 먹는데 점심을 이제 진짜 진짜 그 정말 콩알만큼 찝어서 반찬 콩알만큼 밥, 밥 콩알만큼 해서 이제 밥을 먹는데 집사님 권사님들이 이제 걱정을 하시는 거예요. 주일마다 왜 이렇게 밥을 조금만 드시냐, 다이어트 하시냐. 그래서 저는 이제 항상 똑같은 얘기를 <laughs> 했거든요. 그냥 이제 체할까봐 밥을 조금만 먹습니다, 주일날은. 그래서 이제 오늘은 <laughs> 이거를 좀 짚고 <laughs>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다이어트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기침을 좀 줄이려고 이제 밥도 조금 적게 먹고 있고 한약도 좀 먹고 있고, 근데 이제 그런 가운데 주일날은 이제 제가 밥을 일부러 조금 적게 먹고 있다라는 거 조금 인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서 오늘 좀 말씀을 좀 봤으면 좋겠는데요. 오늘 본문인 로마서 사 장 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은 어, 아, 그, 그 전이죠. 어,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내가, 내가 과연 하나님의 약속을 받을 자격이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복을 상속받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은 무엇이 있을까? 오늘 본문인 로마서 사 장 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은 이런 질문에 대한 명확한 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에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다음과 같은 약속을 합니다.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약속의 상속을 이루셨지만 과연 우리 가운데서는 누가 이런 약속의 상속을 받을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다음과 같이 로마서 사 장 십삼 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사 장 십삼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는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 <coughs> 아멘. 여러분, 바울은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 라는 말로 아브라함과 그 후손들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온 세상을 선물받게 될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십삼 절에서 말하는 이 선물을 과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받을 수 있을까요? 우리 다 같이 오늘 본문 사 장 십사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사 장 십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율법에 속한 자들이 상속자이면 믿음은 헛것이 되고 약속은 파기되었느니라. 아멘. 여기서 바울이 다루고 있는 것 중에 유대인들의 근본적인 오해를 볼 수 있습니다. 자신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받으려면 자신들이 율법을 완벽하게 지켜야 한다. 그래야 아브라함의 진정한 후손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마치 부모가 자녀에게 내가 완벽한 성적을 받아오면 내가 너를 사랑해 주겠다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 과연 이러한 자녀들이 진정한 사랑을 경험했을까요? 이것에 대해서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이건 조건부 사랑이지 무조건 사랑은 아닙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러한 사고방식에 대해서 이러한 사고방식이 왜 위험한지 본문 십오 절에 말씀하고 있는데요. 우리 다 같이 본문 십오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coughs> 아멘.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율법이 무엇입니까? 율법은 구원을 얻는 도구가 아니라 죄를 진단하는 엑스레이와 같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병원에 엑스레이를 찍으려고 병원에 갔습니다. 그리고 <coughs> 엑스레이로 골절을 발견했다고 해서 이 엑스레이로 뼈를 부러뜨린 것은 아니죠. 율법도 마찬가지입니다. 율법이 죄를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율법은요, 존재하는 죄를 드러나게 하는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의 거룩한 기준을 보여줌으로써 인간이 그 기준에 얼마나 못 미치는지를 명확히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율법을 통해서는 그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약속의 상속을 받을 수가 없다라는 것이겠죠. 그렇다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약속의 상속 해담은 과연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 십육 절은 말씀하는데요. 우리 다 같이 본문 십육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상속자가 되는 것이. 아멘. 여기서 핵심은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라는 표현인데요. 하나님께서 믿음의 조건을 삼으신 이유는 우리의 능력을 인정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구원이 완전한 하나님의 은혜임을 분명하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결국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는 것은 선물을 받기 위해 손을 내미는 것과 같은 것이겠죠. 또한 손을 내민다라는 것은 우리가 무언가를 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선물을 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을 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의 원리를 사용하신 이유는 약속을 통해서 모든 후손들의 믿음을 굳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여기서 율법이 조건이다라고 한다면 오직 유대인들만이 상속자가 될 수 있겠지만, 반대로 믿음이 조건이라면 민족과 혈통과는 관계없이 어느 누구든 믿기만 한다면 아브라함의 영적인 후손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상속받는 그 믿음은 어떤 믿음일까요? 바울은 아브라함의 실제 경험을 통하여서 믿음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오늘 본문 십칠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사 장 십칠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여러분, 여러분 아브라함의 믿음은 추상적 종교적 감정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믿음은 구체적인 하나님의 성품에 근거했는데요. 특별히 그가 믿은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셨습니까? 먼저 아브라함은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단순한 부활에 대한 믿음이 아니었습니다.
백 세인 아브라함의 몸과 구십 세의 사라의 태가 생명력을 잃어 죽은 것과 같지만 하나님은 그런 죽은 상황 속에서도 이삭이라는 생명을 허락하시게 됐는데요. 이것은 삶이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새로운 희망을 불어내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관계가 하나님 앞에 죽었을 때도, 우리의 꿈이 주님 앞에 좌절됐을 때도, 우리의 믿음이 식어버렸을 때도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새 생명을 불어넣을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이죠. 결국 하나님은 불가능한 것 그것까지도 가능케 하시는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 저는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것은 능치 못함이 없으신 그 하나님 앞에 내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을 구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또한 아브라함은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후손이 하나도 없는 그 상황 속에서 그를 많은 민족의 아버지로 부르셨는데요. 이것은 아브라함의 현재의 현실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한 선언이었습니다. 당장 하나님께서 너를 모든 민족의 열국의 아비로 만들겠다라고 말씀하셨을 때에 바로 그것들이 이루어진 것은 아니었죠. 결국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을 때에 그 약속이 때가 되었을 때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이것은요, 믿음의 본질로 이어지게 되는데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을 때에 아브라함이 그것을 믿지 못했다면 그것이 어떻게 이루어졌겠습니까? 절대 이루어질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그 약속을 통하여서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실 것이다 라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님 앞에 나왔던 것이겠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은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당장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당장은 아니겠지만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때를 구하며 나아가야 할 필요가 있는데요. 우리 다 같이 오늘 본문 십팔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사 장 십팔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멘. 오늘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보, 보아야 할 것들이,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라는 표현인데요.
이 표현은 아브라함의 믿음의 핵심으로서 하나님, 아브라함의 인간적 소망이 완전히 사라진 그 소명 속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소망을 절대 포기하지 않았, 않았던 아브라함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요즘 현대인들의 신앙은 어떻습니까? 상황이 좋을 때는 믿음이 좋다가도 어려움, <coughs> 어려움이 오면 그 믿음이 흔들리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참된 믿음은 정반대인데요. 상황이 절망적일수록 하나님의 약속에 매달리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믿음입니다. 좀 저에 대해서, 이 믿음에 대해서, 저, 저의 믿음에 대해서 잠깐 간략하게 나눴으면 좋겠는데요. 제가 어느덧 우리 교회에 온 지 이 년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교회에 오기까지는 하나님 앞에 정말 불평과 불만과 원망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내 삶이 너무나도 힘들고 어렵기 때문에 내 가정에, 나는 당장 내 가정에 뭔가를 이루어야 되는 상황인데 하나님 왜 저에게만 자꾸 이렇게 어렵고 힘든 상황을 주십니까? 라고 이것도 하면서 저것도 하면서 하나님을 계속 원망하며 주님 앞에 나아갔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문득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이렇게 어려운 힘든 삶을 삶에도 하나님이 내 삶을 인도하고 이끌고 있는데 내가 사역을 하지 않으면 내가 당장 무엇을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문득 제 마음에 들어왔습니다. 결국 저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전임으로 주님 앞에 돌아왔는데요. 똑같이 어렵고 힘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지금 내 삶을 일하고 있다라는 것을 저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이 어렵고 힘들다고 해서 우리가 당장 그 어려움들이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의 삶의 일하심의 은혜가 저는 오늘 이 자리 가운데에, 우리의 삶 가운데에 주님이 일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다 같이 오늘 본문 로마서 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멘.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은 아브라함의 믿음은요, 시간이 지날수록 강해졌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본문에 견고하여져서라는 표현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 견고하여져서라는 표현의 원어적 의미는요, 힘이 더해지다, 강화되다라는 의미인데요. 여기서 아브라함의 믿음이 강해진 비결이 무엇입니까? 바로 아브라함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린 그 표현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브라함은 자신의 상황이나 능력에 초점을 맞추지 않고 모든 상황들을 하나님의 영광에 초점을 두었습니다. 자신의 삶이 어렵고 힘들 때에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고, 자신의 삶이 행복할 때에도 기쁠 때에도 하나님께 영광 돌렸습니다. 결국 아브라함의 참된 목적은 내 문제의 해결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것이었는데요. 저는 오늘 우리의 삶에서 어렵고 힘든 가운데서도 오직 주님 앞에 영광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이것은 막연한 희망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확실한 신뢰입니다. 내가 어렵고 힘든 가운데서 또 주님 앞에 영광 돌린다라는 그 표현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은혜를 더하여 주실 텐데요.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영광 돌릴 수 있는 그 믿음에 대한 확신이 얼마나 있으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것은 내 삶이 어렵고 힘듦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이다 라는 그 믿음의 확신이 세워지는, 하나님이 하실 것이다 라는 믿음과 확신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오늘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값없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로마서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은 말씀하는데요. 우리 다 같이 로마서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여러분, 바울은 과거 역사적 사건에만 그치지 않았음을 강조하면서 아브라함의 경험이 모든 시대 모든 민족의 믿는 자들에게 적용되는 영원한 원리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결국 아브라함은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을 믿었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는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을 믿고 있다라는 것이죠. 더 나아가 아브라함의 그 믿음은 미래에서 올 것에 대한 믿음이었지만 지금 우리의 믿음은 어떻습니까? 이미 성취된 역사적 사실에 대한 믿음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구체적으로 상속받을 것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 이십오 절은 말씀하는데요. 예수는 우리가 범죄할 것 때문에 내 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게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오늘 우리는 네 가지의 상속을 받았습니다. 첫째로 오늘 우리의, 우리는 죄사함의 상속을 받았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오 절에 <coughs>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 줌이 되고 라는 표현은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죄의 형벌을 대신 지셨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죄의 형벌로 오늘 우리는 <coughs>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죄를 십자가에서 이미 다 해결했다라는 것이겠죠. 둘째로 오늘 우리는 의롭다 하심의 상속을 받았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오 절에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라는 표현으로 예수님이 부활의, 부활로서 우리의 칭의를 확증하셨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완전한 의가 우리에게 전가되어 하나님 앞에 의로운 자로 인정받게 되었다라는 것인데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clears throat> 저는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바라는 것은 우리의 삶에 온전한 예수를 바라봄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아 참된 의로운 신앙으로 세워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셋째로 오늘 우리는 영원한 생명의 상속을 받았습니다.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신 예수님과 연합됨으로써 우리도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다는 것이겠죠. 넷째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됨의 상속을 받았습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의 후손, <coughs> 후손이 된 우리는 동시에 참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기억하시고 온전한 약속의 <coughs> 상속자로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하나님의 열매를 이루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고 싶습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가 발견한 것으로 인간의 능력이나 노력이나 종교적 행위가 아닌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하나님의 약속에 완전히 성취되었다라는 그 놀라운 사실을 진리로 받아들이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브라함은 믿음, 미래에서 오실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믿었고, 우리는 이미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구원받았음을 기억하시기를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결과적으로 아브라함의 믿음과 우리의 믿음은 동일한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고 있습니다. 그분이 우리의 죄를 위해 죽으셨고 그분이 우리의 칭의를 위해 살아나셨습니다. 그분이 우리의 자녀로, 우리를 자녀로 만드셨고 그분이 우리에게 영원한 기업을 보장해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내가 무엇을 해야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을까라고 묻지 마시고 하나님의 그리스도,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나를 위해 무엇을 하셨는가라는 그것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그 약속이 온전히 상속되고 하나님의 참된 자녀임을 기억하며 세상을 향해 담대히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하나님의 약속의 그 상속을 이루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